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고령군 요양원 관련 확진자가 마흔두 명으로 늘었습니다. 요양원 종사자의 자녀 두 명도 양성 판정받아 방역당국은 해당 초등학교를 임시 폐쇄했습니다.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 혁신 네트워크가 출범했습니다. 앞으로 스마트 제조 시스템을 특화해 구미 지역 강소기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팜 농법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김천생명과학고등학교에선 교내에 스마트팜 시설을 구축해 미래 농업을 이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비 부담을 두고 갈등을 빚었던 경북도와 도교육청이 분담 비율에 합의했습니다. 분담 비율은 교육청이 육십 퍼센트, 경북도가 십이 퍼센트, 시군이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 시행 닷새 만에 고령군 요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확진자 대다수가 백신 접종을 마친 돌파 감염 사례로 확인됐고 확진자가 나온 초등학교는 임시 폐쇄됐습니다. 전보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요양원입니다. 매주 실시하는 감염 취약시설 선제검사에서 종사자 일곱 명과 입소자 네 명이 확진됐고 지난 사 일 팔십여 명을 전수검사한 결과 스물아홉 명이 추가되면서 확진자는 마흔 명으로 늘었습니다. 확진자 마흔 명 중 서른여덟 명은 이 차까지 예방접종을 마친 돌파 감염입니다. 방역당국은 집단 감염이 발생한 요양원 시설 전체를 봉쇄하는 이른바 코호트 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오 일 요양원 종사자 자녀 두 명도 양성 판정받아 고령군 요양원 관련 확진자는 마흔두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입소자 가족 두 명이 재학 중인 이 초등학교는 오 일 전교생과 교직원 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마쳤고 학교를 당분간 임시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겨울철 다양한 대면 행사를 준비 중인 고령군은 요양원 집단 감염이 발생하자 방역 고삐를 다시 죄기로 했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의 시설과 업소에 대하여 방역수칙을 어, 일제히 점검하고 홍보를 병행하여 나갈 방침이며 어, 개인에게는 어, 위생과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고령군은 오는 십팔 일 수능 시험일까지 요양원을 비롯한 학원과 독서실 등 감염 취약시설을 집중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 혁신 네트워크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강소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최첨단 기술을 사업화하는 스마트 제조혁신 생태계를 조성한다는 계획인데요. 지역산업 활성화를 위해 지자체와 연구기관, 기업체가 다 함께 손을 맞잡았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일 오전 구미코에서 강소연구개발특구 혁신 네트워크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출범식에서는 경북도와 구미시, 금오공대와 상공회의소 등 지자체와 연구기관, 기업체들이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은 강소연구개발특구의 성공적인 정착과 지원을 위해 다 함께 손을 맞잡고 지역산업 활성화에 힘쓰기로 약속했습니다.
어, 기업들을 스마트 제조 시스템으로 어, 특화시키는 어, 그런 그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역의 경제 관련 혁신기관 열 개 기관이 강소특구 사업의 육성을 위해서 협약을 체결하고 협력한다는 것이 그 특징이었습니다.
강소연구개발특구란 지역 주도형 연구개발을 통해 차세대 신기술을 개발하고 개발된 기술을 사업화시켜 강소기업을 육성하는 지원 사업을 말합니다. 특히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는 파이브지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제조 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또는 창업기업이 서로 어, 소, 이 물건을 사, 납품하고 공급하는 수요 공급자 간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value chain을 서로 연결시켜 줌으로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향후 오 년간 연구기업 칠십오 개와 창업기업 쉰 개를 육성하겠다는 목표를 가진 구미 강소연구개발특구 사업. 이번 협약으로 구미가 차세대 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스마트 제조 분야의 선두주자로 거듭날 수 있을지 큰 관심이 모아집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점점 농가에서 노동력 확보가 더 어려워지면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팜 농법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김천 생명과학고등학교에서는 교내 스마트팜 시설을 구축해 미래농업을 이끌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김도윤 기자입니다.
학교 교정 한편에 위치한 유리온실. 스마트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시설로 안에서는 토마토와 딸기, 묘목 등이 자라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온도와 습도, 햇빛의 양 등을 피씨나 휴대폰 등 전자기기로 조절해가며 정성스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이 아닌 경우에는 뭐 습도나 일조량 같은 거를 조절하기 위해 뭐 아침 일찍 나가서 문을 열어준다거나 환기를 시켜줘야 되는데, 스마트팜으로 함으로써 뭐 일찍 안 나가고 그냥 집에서 휴대폰을 통하여 확인해서 뭐 문을 열고 환기를 시킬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김천생명과학고에서는 올해부터 스마트팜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농업 현장에서 스마트팜이 필수적인 시설이 됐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팜 실습 교육을 통해 학생들은 지역의 농업을 이끌 똑똑한 농부, 미래인재로 커갑니다.
김천 내에서 농사를 짓는 친구들이 우리 학교로 진학을 하기 때문에 이 스마트팜을 지음으로써 방울토마토도 재배를 하고 딸기도 재배하면서 과수에 그리고 과채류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한테 딱 적당한 맞춤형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노동력을 줄이고 생산력은 높이는 스마트팜 농법이 각광받고 있는 가운데 지역 농업 전문가 꿈나무들이 스마트팜 인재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HCN 뉴스 김돈입니다.
무상급식비 부담을 두고 갈등을 빚었던 경북도와 경북교육청이 분담 비율에 합의했습니다. 내년도 학생 무상급식비 천이백억 원 중 교육청이 육십 퍼센트, 칠백이십사억 천만 원을, 경북도가 십이 퍼센트, 시군에서 이십팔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올해 안에 지급 예정인 보육재난지원금 이백사십삼억 원은 도와 시군이 부담하는 쪽으로 분담 비율을 협의 중입니다. 국민의힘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선출됐습니다.
네, 국민의힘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자로 선출된 윤석열 후보자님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오일 열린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본 경선 최종 득표율 사십칠 점 팔오 퍼센트를 얻어 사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이 위 홍준표 의원을 육 점 삼오 퍼센트 차이로 제치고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더 많은 지지를 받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론 관계자, 우리 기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후보로 선출된 것뿐이지 정권 교체와 대선은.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마무리되면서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맞붙을 여당과 제일 야당의 후보가 모두 가려졌습니다. 경상북도가 내년부터 육십만 원을 농어민 수당 지역화폐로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도내 모든 농림업 경영체 경영주로 농림업의 종합소득금액이 삼천칠백만 원이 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도내 이십칠만여 농림업 경영체 가운데 약 팔십오 퍼센트가 수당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농어민 수당 지급에 필요한 예산은 천삼백팔십구억 원으로 도가 사십 퍼센트, 각 시군에서 육십 퍼센트씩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상주와 청도, 옥천 등 전국 열세 개 자치단체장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광역의원 수를 유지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앞서 헌법재판소는 광역의원 인구 편차를 사 대 일에서 삼 대 일로 바꾸라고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구가 적은 지역에선 광역의원 의석이 줄어들게 돼 열세 개 단체장은 농어촌의 지역 대표성이 훼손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경북경찰청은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이 주일간 피의자 한 명을 구속하고 스무 명을 입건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경찰이 최근 이 주일간 접수한 스토킹 범죄 신고는 구십사 건으로 상대방 의사에 반해 상대방 또는 그의 동거인이나 가족에게 접근하거나 진로를 막는 행위, 집 근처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등이 주된 신고 내용입니다. 개정된 스토킹 처벌법에 따라 스토킹 행위를 반복적으로 하면 최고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이 처해집니다. 고령군이 오는 이십육 일까지 공공비축미 건조벼를 사들입니다. 매입 품종은 삼광과 해담쌀 두 개 품종이며 물량은 오만 오천오백 포입니다. 중간 정산금 삼만 원은 수매 뒤 즉시 지급하며 최종 매입 금액은 수확기 산지 쌀값을 반영해 올 연말에 받을 수 있습니다. 김천시 수인 영농조합법인에서 생산한 사 킬로그램 샤인머스켓 백육십 박스가 중동 두바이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수출 단가는 한 박스 칠만 오천 원으로 전체 수출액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김천시는 첫 중동 수출을 시작으로 샤인머스켓 수출길을 넓히기 위해 생산농가의 물류비와 포장 비용을 지원합니다. 제십삼 회 대한민국 청소년 트롯가요제가 오는 칠 일 구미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한국연예인예술인협회 구미지회가 주관하는 이번 트롯가요제는 재능 있는 젊은 신인 가수를 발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가요제에서는 예선을 통과한 열두 명의 본선 진출자들이 트롯 경연을 펼칩니다. 대회 우승자에게는 가수 인증서가 수여되며 트롯 가수 김상희와 서지호, 최시라 등의 축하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구미시 사회적 경제기업협의회가 오는 육 일부터 칠 일까지 이틀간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일대에서 작은 행복나눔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사회적 경제기업에서 생산한 제품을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와 할인 나눔 행사, 각종 정시 홍보 부스가 운영됩니다. 협의회는 행사 활성화를 위해 가치소비 미션 쿠폰을 발행하고 미션을 달성한 시민에게 소정의 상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때 아닌 여름 감기로 불리는 파라인플루엔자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파라인플루엔자 확산이 독감 유행의 전조 증상이 될 수 있다며 올겨울 코로나와 독감이 함께 유행하는 트윈데믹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파라인플루엔자는 예방접종이나 치료약이 없어 개인위생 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오는 십팔 일 수능시험을 앞두고 지역학원의 방역 상태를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교육청은 지역교육지원청, 지자체와 함께 점검반을 구성해 학원 내 방역물품 비치 여부나 출입자 명단 관리, 음식 섭취 여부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